도내 한 특수학교에 다니는 학생이 교사에게 지속적으로 폭행을 당했다는 고소장이 접수됐습니다. 경찰은 아동복지법 위반 혐의로 해당 교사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남원시가 관광 관련 사업자와 시민을 대상으로 관광 분야 설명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참석자들은 코로나19 이후를 대비한 관광 활성화 정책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정부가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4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이를 둘러싼 현장의 목소리를 이슈앤피플에서 들어봅니다. 주꾸미를 먹다가 기도가 막힌 80대 노인이 병원에 실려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호흡과 맥박이 멎은 상태로 발견된 노인은 현재 중태에 빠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도내 한 특수학교에 다니는 학생이 교사에게 지속적으로 폭행을 당했다는 고소장이 접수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전북경찰청은 아동복지법 위반 혐의로 특수학교 음악교사 A씨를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2010년부터 4년 동안 시각장애 학생 B씨를 때리고 폭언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사실관계가 확인되는 대로 피고소인 등을 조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철을 맞은 주꾸미를 먹다가 기도가 막힌 노인이 병원에 실려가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지난 8일 오전 11시쯤 부안군 하서면의 한 주택에서 주꾸미를 먹던 84살 A씨가 호흡과 맥박이 멎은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부안소방서가 신속히 인근 병원으로 옮겼지만 중태에 빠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원시가 관광 관련 사업자와 시민들을 대상으로 관광 분야 설명회를 잇따라 개최하고 있습니다.
네, 참석자들은 코로나19 종식 이후를 대비한 국내 관광 활성화 정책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남원시는 올 초부터 남원 지역 관광사업자와 일반 시민, 언론인들을 대상으로 순차적으로 관광 분야 주요 업무 설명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설명회는 지역경제의 상당 부분을 관광 분야 업종이 차지하고 있어 코로나19 여파에 따른 관광업계 피해 극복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설명회 자리에서 관광업 관계자들은 코로나19 종식 시기를 대비한 관광 활성화 정책을 조기에 추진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한국문화관광연구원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은 국내 여행을 가겠다는 사람이 81.1%를 차지했어요. 그렇다면 코로나가 종식된다면 거의 봇물 터지듯이 많은 국내인들이 각지 관광지로 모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어떤 숙박업소랄지 음식점이랄지 서비스업에 대해서 단단한 대비를 지금 해야 합니다.
남원 시민들은 설명회에서 연예인 등 유명 유튜버를 활용한 지역 홍보책 마련에 남원시가 적극 나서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 관광 관련 일자리 창출과 관광객 유치를 위한 이벤트 개발 등 다양한 의견들을 제시했습니다.
유명 연예인과 같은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을 좀 활용해서 홍보를 가장 많이 해달라는 건의가 있었고요. 또 그 남성 관광과 관련된 일자리, 남성 직장인 대상 음식 경연대회 등 이게 건의하시기도 했고요. 올해 시민들과 자주 만나서 소통하고 코로나 이후 남원 관광의 미래를 시민과 함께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지난해 숙박 관광객 수가 50% 이상 감소한 남원시. 코로나19 종식에 앞서 남원 관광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기 위한 노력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김제 한 민간병원의 코로나19 백신이 보관 적정 온도를 벗어나는 사고가 일어나 보건당국이 조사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은 백신 온도 이탈 관련 사고 보고서를 분석하고 있다며 최종 결과를 앞으로 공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제시 보건소는 지난 6일 지역의 한 병원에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280회분을 넣어둔 냉장고가 고장났다는 신고를 받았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2에서 8도를 유지해야 하는데 냉장고 고장으로 6시간 이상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르면 이번 달부터 정부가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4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원금 지급을 두고 당사자인 소상공인들도 각기 다른 반응을 내놓고 있는데요.
네, 이슈앤피플에서는 강낙현 정읍시 소상공인연합회 회장에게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읍시 소상공인연합회장 강낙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음식점을 운영하는 사장님이셨는데요. 여러 가지 이중고를 겪고 있더라고요. 내가 오늘 당장 한 100만 원 정도만 있으면 다음 달까지 가게를 운영을 할 수가 있다. 그런데 중소벤처기업부에 가서 대출을 받으려고 해도 신용 때문에 안 되고, 지자체 대출 자금을 지원받으려고 해도 신용 등급이 안 돼서 못 받는다. 그러면 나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채밖에 없다. 그렇게 되면. 그런 것들은 정책적으로 어떤 지원 제도가 마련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국가적으로 아니면 국회에서 그런 부분들을 논의를 해가지고 어떤 제도를 제대로 갖춰놓지 않으면 농민 직불금 제도라든지 농민 수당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농민들이 어려웠을 때, 어떤 부분들이 힘들었을 때 국가에서 전폭적으로 지원해주는, 아니면 일부 손실을 보상해주는 이런 제도들이 있는데 소상공인들에게는 실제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 대상자 확인에 있어서 대상자들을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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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사각지대를 가장 없애려고 하는 그런 방법으로 이제 노력을 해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각지대는 있다. 왜 그러냐면 소상공인들이 장사하는 부분이 월마다 틀려요. 들쭉날쭉의 소득이. 그리고 있는 사람들한테 더 주는 지원 정책이 돼서는 안 되는데 현재 4차 재난지원금은 그렇게 될 가능성도 농후하다. 그리고 이제 좀 아픈 말이 뭐냐면 이런 거였습니다. 손실보상과도 좀 관련이 있는 건데 어떻게 보면 소상공인들은 굉장히 큰 피해자다. 국가의, 그러니까 정부의 어떤 방역 지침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 손실을 감안하면서까지 진행을 했던 그런 것들인데 거기에 대한 손실 보상이 아니라 자꾸만 지원금, 지원금 이렇게 말을 한다. 이 지원금이 아니라 손실 보상이라는 이름으로 명칭을 바꿔서 그렇게 인식을 하고 접근을 해야지, 자꾸 지원금, 지원금 하니까 어떤 분들은 언발의 오줌누기라고 해요. 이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주면 무슨 의미냐. 이거 가지고 한 달 월세도 못 낸다. 그런 사각지대 해소를 조금 더 노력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제대로 지급이 되는 것이 정부라든지 또는 소상공인들이 바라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그 지역의 소상공인 실태 파악, 그 다음에 현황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미리 알아보고, 어떻게 보면 소상공인과 지방자치단체의 매개체 역할을 할 수 있게 지원을 해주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저희 같은 경우는 소상공인 대민지원센터라고 해서 이제 소상공인 사무실을 좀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정읍시 소상공인들의 현황하고 실태를 파악하기 위한 실태조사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현재 관련 과에 이제 한 두 가지 정도 보조금 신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아마 이번 주에 그 부분에 대한 심의가 이루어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읍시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이제 원뜻에 맞게 잘 파악을 하셔서 지원에 좀 화답을 해주시면 저희 소상공인들이 어떻게 바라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경계를 떠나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분들께 정읍시 소상공인연합회를 대표하고 있는 회장으로서 많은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이지만 지자체와 소상공인분들이 협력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고요. 소상공인들의 권익 향상과 경제적 지위 향상을 위해서 정읍시 소상공인연합회가 항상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신문 브리핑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우원식 국회의원이 국가균형발전특별위원회 위원장 자격으로 전북을 찾아 지역 현안에 대한 지원을 약속했다는 기사인데요. 우 위원장은 기자들과 간담회 자리에서 세종은 행정수도, 서울은 글로벌 경제수도로 전국 8개 권역은 메가시티를 구성하겠다며 전북은 독립적 강소형 도시로 세종과 연계한 배후 중심 도시를 만들 것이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또 전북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기능연계형 초광역 균형발전 전략 추진과 더불어 지역 현안 해결이 선행돼야 한다면서 전주는 행정과 정치 중심, 그리고 익산은 역사문화, 군산은 산업물류, 새만금은 서해안 중심 도시와 재생에너지, 혁신도시는 금융특화 기능을 분담하는 네트워크를 구성해야 한다고 밝혔다는 겁니다. 도시 간 통합보단 전북 내 각각의 도시가 가진 장점을 최대로 살려 행정사무를 공동으로 처리할 수 있는 특별지방자치단체의 필요성이 높다는 게 우 위원장의 분석이라고 전했는데요. 전북 제3금융중심지 지정과 공공의대 설립, 군산조선소 재가동 등 해묵은 전북 현안 사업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도 약속했다고 합니다. 우 위원장은 제3금융중심지 지정을 통한 혁신금융생태계 조성 기반을 구축하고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재가동을 위한 선박 블록 물량 우선 배정 등을 검토하겠다며 새롭게 변경된 새만금 기본계획, 이와 연계한 광역철도망 구축, 공공의료 핵심 인력 양성을 위한 국립공공의대 설립 등 전북 강점에 기반한 새로운 혁신 동력을 키우는데 적극 뒷받침하겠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
지역 소식 이어갑니다. 부안군이 악취를 잡기 위해 악취 모니터링 방제단을 운영합니다. 부안군은 3명으로 구성한 악취 모니터링 방제단을 연말까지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악취 모니터링 방제단은 지역 17곳에 설치된 악취 모니터링 시스템을 활용해 악취 저감 활동에 나섭니다.
부안 개암동 벚꽃축제가 또 취소됐습니다. 개암동 벚꽃축제위원회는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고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연장됨에 따라 이같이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4월이면 부안 상서에서 열리는 개암동 벚꽃축제가 취소된 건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정읍시가 시민 모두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자전거 보험에 가입했습니다. 보험 적용 기간은 내년 3월 7일까지로 시민들은 자전거 이용에 따른 사고 발생 시 최소한의 경제적 지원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정읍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시민이라면 별도의 보험 가입 절차 없이 피보험자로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정읍시 농업기술센터가 지역 전문 농업 경영인 양성을 위해 단풍 미인대학을 운영합니다. 단풍 미인대학은 4개 과정 140여 명을 선발했으며 이달부터 11월까지 수업을 진행합니다. 친환경 유기농업 교육과 모바일 마케팅 기법 활용을 위한 e-비즈니스 교육 등 농업 경쟁력을 높이는 교육이 진행됩니다.
전북도와 남원시는 화장품 산업 기술 개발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전북도와 남원시는 도내 화장품 제조업체와 판매업체를 대상으로 올해부터 5년 동안 사업비 25억 원을 들여 기술혁신 지원 사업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분야는 화장품 피부 임상평가와 전문 장비 활용 등 7가지입니다. 지원 사업에 참여할 기업은 오는 19일까지 화장품 지원센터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화장품 기업들의 제품 경쟁력 강화와 또 기술 사업화 역량 강화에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전북 도내 한 특수학교에서 학생이 교사로부터 폭언을 듣고 폭행을 당했다는 고소장이 접수됐습니다. 현재 해당 교사는 아동복지법 위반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는데요.
네, 최근에 터져나오고 있는 학교 폭력 사건들에 이어서 또다시 이렇게 학교 현장에서 불거진 폭행 소식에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아직 조사가 진행 중인 만큼 사실 여부와 결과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 중심 채널 헬로티비 뉴스.
당신의 이야기가 뉴스가 됩니다.